네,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제주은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제주은행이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근데 요거 우선 상한가라서 진짜 정말 다행이거든요. 그게 왜 다행인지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얘가 앞으로 어떤 흐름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지 그런 것들 좀 체크해 보면서 뭐 다음 목표 흐름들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선 요즘 은행주들 미쳤어요. 뭐 증권주들도 금융주들도 다 미쳤습니다. 지금 왜 그러냐면 이번에 이 요즘 뭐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저 PBR 종목들이 뜬다 막 이러면서 얘기들이 나왔는데, 이번에 요게 이슈가 왜 나왔냐면은 이 대통령이 한번 이 금융 분야 민생 토론회를 했는데 거기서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 막 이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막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지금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좀 살펴보면은 요 지금 저 PBR주들의 인기에 지금 금융주들이 엄청 올라가고 있는데, 금융당국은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 주가 순자산 비율 비교를 공시를 핵심으로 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을 다음 달부터 도입하고 운용할 계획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금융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 PBR이 1을 밑도는 그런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도 0.66배로 굉장히 저평가가 많이 되어 있다라는 관점으로 지금 좀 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사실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뭐냐면, 뭐 물론 우리나라 사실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 우리나라 증시가 뭐 남들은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뭐 단타의 성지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사실 지금 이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도 우리나라 솔직히 되게 많이 발전한 거 맞죠? 아, 증시를 보면서 얘기합시다. 우리나라 솔직하게 되게 많이 발전한 거 맞아요. 되게 많이 발전한 거 맞는데 주가는 <laughs> 뭐 물론 진짜 막 1900년도에 비해서 뭐 올라왔다라고 하지만 사실 온전히 다 반영이 될 만큼 많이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솔직히 보이지는 않아요. 뭐 옛날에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뭐 IT 붐도 있기는 했었지만은 이때 당시에 이건 특이 파동이다라고 놓고 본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2000년 초반대랑 지금이랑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 미증시는 미친 듯이 나스닥은 뭐 지금 연일 신고가죠. 뭐 S&P 지수부터 시작해서 다우지수 연일 신고가를 막 치면서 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솔직하게 그렇지가 않고 있다. 이게 진짜로 발전이 없어서 이렇다라기보다는 뭐 물론 우리나라야 북한이랑 나눠져 있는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어느 정도 뭐 외국에서의 투자 자금들이 들어오는 뭐 부담 뭐 이런 얘기들도 있긴 하지만 사실 그런 거에 다 반영해도 이게 우리나라는 좀 뭐 가장 대표적으로 그냥 어떤 기업이다라고 얘기는 안 할게요. 발전을 할 만하면 갑자기 여기서 분리를 시켜버려요. 제가 뭐 어떤 기업 뭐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뭐 딱 거론을 해서 말씀은 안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하나의 종목 기업이 있는데 발전을 해서 막 올라가면 당연히 이런 부분들이 어쨌든 우리나라들은 이런 부분들을 반영을 시키잖아요. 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이런 증시에 반영이 되게 되는데, 거기서 그냥 더 키워서 원래 가주면 되는데 여기서 떼가지고 분할을 시켜버려. 분할을 시켜버린다고요. 그러니까 또 이런 부분들은 반영이 안 돼요, 여기에. 그러니까 계속 우리나라 증시는 엄청나게 이런 상승 곡선을 못 그리고 맨날 박스피다 뭐 박스닥이다 하는 얘기들이 이런 문제들이 좀 있어서 그런 건데, 이번에 이 금융 분야 민생 토론회에서 이런 얘기들이 나왔거든요. 나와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여기서 금융당국이 요 다음 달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 기업 value 프로그램을 도입을 한다, 운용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게 되니까 거기서 은행주들이 잔뜩이나 저 PBR 종목들로 굉장히 저평가가 많이 되어 있긴 해요, 은행주들도. 그래서 그걸 토대로 지금 굉장히 강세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주은행도 그거에 바탕을 해서 지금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더군다나 더해가지고 여기서 플러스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늘은 이게 좀 더 메인이긴 했었죠. 이 금융위원회가 지방은행이 시중은행으로 전환되는 이런 기준을 확정을 좀 발표를 하게 되면서 원래 지금 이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 시중은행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 요건은 갖추긴 했었거든요. 갖추긴 했었는데 요 인가 내용의 변경 방식을 따라야 한다. 요거를 하려면 전환하려면 따라야 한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지었었어요. 그래서 요건을 갖춰놓고도 전환을 하지 않고 지역은행으로 남기로 했었는데 여기서 투자자들이 이번에 이 시중은행으로 전환하는 이 기준이 확정안이 발표가 나게 되면서 투자자들이 전환을 하고 그리고 이런 M&A 가능성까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잔뜩이나 저 PBR 종목들이 굉장히 지금 부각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 요건들까지 이제 확정이 났기 때문에 여기서 전환되게 되면서 M&A까지 이어질 수 있겠구나. 사실 M&A 인수합병 관련된 이슈들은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하게 옛날서부터 지금까지, 그 옛날서부터 지금까지도 가장 전통적인 이슈지만 가장 파급력 있는 이슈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대감까지 지금 같이 불다 보니까 오늘 제주은행이 완전히 상한가로 치면서 지금 가버리는 상황이다라고 해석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내용이 지금 좀 장황하게 흘러왔는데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번에 결국 뭐 정책적인 부분이다라고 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 저 PBR 종목들의 이 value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운용을 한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 근간 베이스가 깔리다 보니까 금융주들이 사실 진짜 저평가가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반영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강세를 보이면서 움직이는 것 플러스 이 이제 시중은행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고 여기에 M&A에 대한 이런 가능성들까지 나오다 보니까 엄청 강세를 보인 거다라고 정리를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슈 얘기가 좀 길게 빠졌는데 뭐 이슈 얘기 여기까지 좀 하고요.
재무는 뭐 안 좋을 수가 없어요. 예? 우리나라 은행 중에 안 좋은 기업이 거의 없을 정도예요. 진짜로. 근데 제주은행도 마찬가지죠. 뭐 적자가 나는 애가 있나요? 뭐가 있긴 하나요? 지금 매출액은 오히려 더 늘고 있고, 사실 어느 정도 이제 최근에 조금 반영이 됐다라고 하지만 이게 저는 온전히 다 반영이 될 정도로 지금 은행주들이, 솔직히 제주은행은 그나마 좀 최근에 상승 파동 그렸다라고 하지만 진짜 다른 종목들은 전혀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직도 봐봐. 과거에 이렇게 있었던 시절이랑 지금이랑 별 차이가 안 나요. 그렇게까지 발전을 했는데 더군다나 인플레이션도 있죠. 그런 부분들을 다 반영시켰을 때 아직도 저는 멀었다라고 봅니다. 은행주들은 이 반영을 시키려면. 그래서 어찌되었든 이제부터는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을 시킬 수 있게끔, 뭐 PBR 관련된 저 PBR 관련된 종목들은 이제 반영이 될 수 있게끔 뭐 그렇게 진행을 해 나가 보겠다라고 하니까 지금 그런 부분들에 대한 힘이 좀 붙어주고 있는 거고, 뭐 당연히 깔끔합니다. 깔끔하다라는 것까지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이제 흐름으로 넘어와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최근까지 어쨌든 낙폭이 또 많이 이루어지기도 했어요. 쭉 끌어올렸다가 낙폭이 많이 이루어졌고, 낙폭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보통 이제 어디로 넘어가게 되죠? 보통은 이런 식으로 박스권으로 넘어가게 되죠. 근데 사실 지금 조금 빨리 뽑고 있는 거거든요. 원래 전 조금 한 파동 더 꺾었다 한 요 정도에서 이제 보내줘야 그림이 조금 더 적절치 않나라고는 사실 솔직하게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한가 말 수 있을까도 사실 오늘 약간 저는 보면서 뭐 물론 결과적으로 말았으니까 잘 됐죠. 잘 됐지만 저도 오늘 보고 있었는데 아, 상한가까지는 조금 무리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어휴 이게 웬걸 그냥 밀어버리대. 왜 제가 이렇게 보고 있었냐면은 뭐 물론 지나간 얘기라 의미는 없을 수 있겠지만은 이게 하락이 나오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하락이 나왔었던 대략적인 기간만큼 횡보가 좀 필요로 하게 돼요. 보통 통상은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떨어질 때 속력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이게 한순간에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이제 멈추긴 멈췄지, 하락 흐름 돌파를 했으니까 멈추긴 멈췄는데 그렇다라고 해도 시속 150km로 막 달려가던 게 브레이크 밟았다고 한 번에 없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힘이라는 게. 그러니까 자동차가 밀리면서 보통 속력이 점점 줄면서 딱 멈춰지는 거지 그 자리에서 밟자마자 멈춰지는 게 아니잖아요. 원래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요 정도까지는 원래 횡보 자리를 주기 때문에 저는 한 파동 조금 더 요렇게 뺐다 가야 그림이 좀 더 맞지 않을까라고 사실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걸 뒤엎고 이번에 이슈가 워낙 핫하고 강하기 때문에 바로 상한가로 밀어버린 형상이고, 거기에 더해서 사실 오늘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오늘 키워드가 이겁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따 설명드릴게요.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게 뭐 보시면 아시다시피 뭐 지금 여태까지 거래량 터진 것 중에 엇비슷한 적 21년도에 단 한 번밖에 없어요. 그마저도 이거는 고점에서 빵 하고 터뜨리면서 그 다음에 바로 조정으로 나오게 되는 그때의 거래량이었는데 그거 말고는 지금 한 번도 이 정도 거래량 나왔던 적 없습니다. 근데 거의 역대급 거래량이 지금 뽑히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 바로 가기가 원래는 힘든 게 맞아요. 저기서도 아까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물론 지금 갈 수 있어요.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약간 전환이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 정도 나오고 나서 바로 조정권으로 가버리는 게 힘을 많이 썼기 때문이고, 사실 바꿔 생각하면 힘을 많이 썼다라는 건 매도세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거든요. 거래의 성립 원리 제가 뭐 100번도 더 설명드린 것 같긴 한데, 거래의 성립 원리 자체가 매수자 혼자 있다고 살 수 있나요? 팔려고 내놓는 물량이 없는데 어떻게 살 거냐고. 그러니까 물건을 팔지도 않는데 어떻게 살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매도자도 이만큼 있었다는 얘기야. 거래가 성립을 했다라는 건. 그래서 이 정도가 터지면 사실 원래는 가기가 힘든데, 오늘 제가 아까 초반부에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세요? 상한가로 말아서 정말 다행이라고요. 이거 상한가 못 말았으면, 오늘 잠그지 못했으면 이거 추가로 가기 힘듭니다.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는. 왜? 힘을 너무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사실 상한가는 좀 경우가 달라요. 그래서 이따 설명드리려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딱 한 틱이라도 모자랐으면 이거 바로 조정부터 주고 어차피 기간적으로도 한 번 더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었던 거, 기간을 좀 준 다음에 다시 다음 파동에서 끌어올려야 되겠구나라고 판단을 했을 겁니다. 근데 오늘 그걸 뒤엎고 뭐 높은 확률은 아니었어요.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 근데 상한가로 어쨌든 가버렸습니다. 어쨌든 상한가는 상한가예요. 격이 다릅니다. 상한가를 갔다는 것 자체가 오늘 하루 종일 6시간 동안 서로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지켜냈다. 결국에는 지켜냈다라는 것 자체부터가 매수세가 압도적으로 강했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더군다나 힘을 이 정도를 썼는데 목적지에 도달을 못했으면 문제가 돼요. 우리 그 약간 탄력 발작이라고 표현을 좀 하나요? 우리가 진짜 막 전속력으로 뭘 해보려고 했는데 거기서 실패하면 어떻게 돼? 갑자기 이 전이가 꺾이죠. 전이가 꺾이면서 좀 뭔가 이 좀 현타도 오고 이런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힘이 좀 잠깐 풀리거든요. 근데 결국 끝끝내 어거지로 힘을 쓴 건 맞아. 어거지로 힘을 쓴 건 맞는데 결국 도달은 했다. 그러니까 결국 가기만 하면 돼. 도달만 하면 되는데 그 과정에서 힘은 많이 썼는데도 불구하고 도달을 시켰기 때문에 지금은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어차피 이 자리를 돌파를 해야 가는 자리인 건 맞아요. 사실 시기적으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분명히 빨리 뺐어요. 전 한 파동 더 갔다가 가야 힘을 많이 안 쓰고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었고 어느 정도 횡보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라고 봤는데 그걸 뒤엎고 가려면 당연히 힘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 정도가 나온 게 이해는 된다 이거죠. 그래서 약간 한 파동 더 빨리 단축시키기 위해서 어거지로 힘을 지금 쓴 건데 결국 그게 먹힌 상황이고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결국 박스권 돌파도 나오고 이거는 지금 이제 계속 가는 말로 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다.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지금 이제 오늘의 핵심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분명 돌파는 해서 의미 있고 가는 흐름 맞아요. 맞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힘을 많이 쓴 건 분명히 인정을 해야 됩니다. 누가 봐도 많이 썼어요. 원래 같으면 돌파가 못 나오는 흐름인데도 불구하고 어거지로 지금 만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뭘 해야 되냐면 그냥 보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중간에 어정쩡한 흐름을 만들어주면 절대 안 돼요. 이런 그림들은. 마치 그런 거죠. 여기서 봐봐요. 이 연료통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뭐 종목마다 뭐 우리 그 승용차 뭐 SUV는 SUV만의 승용차의 이 연료통이 정해져 있고, 일반적인 세단은 세단만의 연료통이 정해져 있고, 비행기는 비행기만의 연료통이 정해져 있고, 탱크는 탱크만의 연료통이 정해져 있습니다. 각각 연료통은 다 달라요. 다르지만 사실 이 정도면은 거의 풀악셀 밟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속력을 강제로 끌어올렸어요. 끌어올렸으면 여기서 절대로 브레이크를 밟으면 안 됩니다. 왜? 어차피 지금 추가적으로 다시 악셀을 밟으면서 속력을 더 붙일 만한 에너지는 정말 솔직하게 많이 나와 있지 않을 겁니다. 차라리 쉬었다 가면 쉬었다 가야 되지, 지금 파동에서 바로 뽑고 싶으면 여기서 지금 속력은 올렸어요. 올렸으니까 이 탄성 그대로 밀어붙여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제부터는 여기까지 풀악셀 밟으면서 속력 올려놨어요. 시속이 우리 자동차 운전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운전을 하고 있는데 시속을 지금 150까지, 사실 이게 원래 우리가 징, 뭐 운전하시는 분도 알잖아요. 징 하다가 기어 바뀌면서 탈커, 징 하면서 이러면서 올라가잖아. 근데 그거를 그냥 강제 풀악셀 밟으면서 강제로 기어를 끌어올려서 150km까지 끌어올렸다고요. 당연히 연비는 망이죠. 지금 연비는 없어요. 지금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썼어. 그러면 이 상태로 끌어올렸을 때 지금 추가적으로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있으면 여기까지 속력 끌어올린 이 힘의 탄성을 이용해서 그냥 가야 된다고요. 갑자기 중간에 갑자기 저기 앞에서 다른 차가 길 막네? 그거 신경 써서 브레이크 밟는 순간 여기까지 갈 수 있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확률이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결국 어쨌든 속력은 끌어올려서 가는 말인 건 맞으나 추가적으로 더 추진력을 얻어가지고 악셀에 발을 갖다 대가지고 그 추진력으로 갈 만한 에너지는 지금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그 말인즉슨 여기서 지금 속력을 줄이려고 브레이크는 절대로 밟아서는 안 되며 브레이크는 밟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갑자기 가다 꺾이려는 흐름이 나와주면 절대 안 된다고요. 그냥 이 탄력 그대로 그대로 밀어붙여야 된다고요. 그래서 여기서 내일 뭐 갭상승 띄우겠죠. 당연히 뭐 점상이면 더 좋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차피 가는 말에 입성을 했겠다. 한 번에 멈추지 않고 바로 점상 랠리라든가 아니면 그냥 바로 조금 계속 밀어버리는 이런 흐름으로 멈추지 않고 이렇게 조정폭을 보여주면 안 돼요. 그냥 그대로 밀어야 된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세요. 지금 이게 포인트입니다. 오늘 제주은행의 포인트는. 그래서 결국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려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고, 멈추는 순간부터는 어차피 에너지가 이제 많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바로 연료를 충전하러 이 다시 주유소로 가야 되는 이런 흐름으로 바뀌어버려요. 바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여기서 절대 멈추면 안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서 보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선 지금 기대할 수 있는 목표가이자 우리가 내비게이션에 찍어놔야 되는 구간은 어딜까요?
지금 이 정도 어차피 넘기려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정도 넘기려고 만들어 놓은 거고, 이 정도를 만들어 놨으면 이 정도는 가겠다라는 의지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결국 이 정도 가고 싶어서 이 정도 큰 파동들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움직임이라는 것 자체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결국엔 이게 하나의 파동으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고, 이 파동을 만들어낸 이유 자체가 이마만큼 넘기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요. 똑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 파동을 지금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힘 그대로, 이 탄성 그대로 보낸다라 그러면 중간에 꺾지 않고 이 정도 힘 그대로 연결시켜야 됩니다. 그렇게 봤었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다음 목적지이자 내비게이션에 지금 찍혀있는 구간은 22,000원 정도입니다. 지금으로서 딱 한 두 배 정도 조금 안 되는 정도 수치죠. 지금 여기까지를 이제 목표가 라인으로 잡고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지금 이번 파동에서 바로 보내려면 어쨌든 지금 오늘 상한가기 때문에 내일 뭐 갭상승 띄워놓고 시작을 하겠죠. 점상이면 제일 좋고요. 이 속력 붙어있는 그대로 여기까지 가려면 바로 장대 양봉 아니면 점상, 그리고 바로 또 추가적인 갭상승 띄워놓고 바로 치면서 따다당 이러면서 치면서 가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까지 바로 도달이 가능하고, 중간에 조금이라도 멈칫멈칫거린다라 그러면 아마 거래량이 또 큰 게 하나가 나올 거거든요. 멈칫거린다 싶으면 지금부터는 슬슬 에너지가 딸리기 때문에 바로 여기 22,000원까지 가는 그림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한번 또 깊게 뺐다가 여기 구간 지지 구간 다시 형성하고 시간을 꽤 오래 걸쳐가지고 주유를 해줘야 되니까 주유해주는 시간을 거치면서 거래량 다 안정화시켜 놓고 여기까지 한두 달, 최소한 한두 달 정도 시간은 버팅기고 다시 그림을 만들어서 다시 보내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인트는 어쨌든 목표가는 22,000원 정도 자리까지 볼 수 있는데, 지금 그렇게 연료는 많이 남아있지 않을 가능성 높으니까 지금 탄성 속력 이용해서 그대로 따다당 쳐야 바로 가는 22,000원까지 그림이 완성될 수 있고, 만약에 중간에라도 꼬리가 달린다든지 뭐 음봉으로 전환된다든지 이런 애매모호한 움직임이 나오는 순간부터는 추가적으로 악셀을 밟고 갈 수 있는 팀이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주유하는 시간을 꽤 거쳤다가 다시 보내는 그림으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그 경우가 나온다라 그러면 당연히 움직임이 좀 애매해졌다 싶으면 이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가 바로 분할 익절 하시라는 거예요. 바로 분할로 우선 익절부터 잘라버리고 그 다음에 남은 물량 시간이 많이 delay가 될 가능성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 잘 되라고 하는 얘기지 제가 뭐 그걸 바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 경우엔 바로 분할 익절 때려버리고 남은 물량만 좀 시간이 걸리는 건 내가 상관없겠다 싶으시면은 다시 본전 밑이라든가 이런 중요 구간 이탈 안 하는 선에서만 버티다가 반등 나와주면 결국 그 다음 목적지인 22,000원까지 보시는 거고, 그게 싫고 내가 delay 되는 게 싫으면 바로 익절해버리고 그 다음에 눌러줬다가 반등 나오는 거 안정화되는 거 보고 다시 공략을 하시던지 요렇게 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포인트 다 잡아드렸으니까 요거 토대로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지금 여기서 총정리를 해드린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돌파가 나온 건 나온 겁니다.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더군다나 상한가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정말 다행이다. 오늘 힘 너무 많이 썼다 그랬어요. 지금 속력은 이미 충분히 붙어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갈 수 있어요. 충분히 가야 되는 거고 어차피 가야 되는 라인에 지금 입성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중간에 멈칫할 시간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힘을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악셀에다가 갖다 대도 기름이 모자라기 때문에 한 번 중간에 힘의 손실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면서 바로 가는 그림이 안 나오고 조금이라도 멈칫거리기 시작하면은 바로 에너지를, 연료를 다시 충전하러 갔다가 꽤 오랜 시간을 안정화를 거치고 보내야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려면 어차피 지금 오늘 상한가기 때문에 내일 갭상승은 띄우고 시작을 할 건데 여기서 멈칫거리지 않고 바로 가야 되고, 그렇게 됐었을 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목표가는 이 정도 파동 넘어갔었을 때 이마만큼은 끌어올릴 거기 때문에 22,000원까지 한 번에 도달하는 그림이 가능해질 거다. 중간에 22,000원 목표가 놓고 보시는데 중간에 조금이라도 꼬리가 달리면서 음봉으로 바뀐다든지 이런 애매모호한 움직임이 나와버리는 순간부터 거기는 단기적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고, 연료가 지금 모자라다 그랬어요. 여기서 자리 잡아가지고 또 이렇게 보낼 수 있는 힘이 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경우에는 바로 눌림이 또 다시 한번 깊게 나오면서 이런 자리들까지 건드리고 시간 한두 달 정도 더 delay 시킨 다음에 주유를 충분히 해주고 보내야 돼서 시간이 많이 delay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애매한 흐름이 나오는데 내가 시간이 delay 되고 이런 부분들이 너무 싫어. 그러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바로 익절해버리시고 눌렀다가 반등 나올 때 재공략하는 게 조금 더 나은 방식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거 기억하시면서 22,000원까지 우리 내비게이션 찍혀있는 구간까지 도달을 하러 가는지 계속 지켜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찍으면 충분한 것 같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해가지고 좀 설명드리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